안녕하세요. 오늘은 베트남에서 온라인 쇼핑을 아주 간단하고 쉽게 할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베트남 초보자를 위한 온라인 쇼핑 꿀팁. 베트남의 대표적인 온라인 쇼핑 사이트가 있습니다. 숍피, 라자다, 티키입니다. 베트남에서 온라인 쇼핑을 아주 쉽고 간단하게 하는 방법. 영어나 베트남어를 잘 몰라도 천천히 따라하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베트남 인터넷 뱅킹 신청도 필요 없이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법을 이제 소개해 드립니다. 베트남의 물건을 받으면서 현금으로 결제할 수 있다는 거 아세요? 은행 계좌, 직불카드, 신용카드 없이도 현금으로만 온라인 쇼핑이 가능하답니다. 핸드폰만 있으면 오케이입니다. 이 방법이 한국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데 여기는 가능합니다. 선불로 지급하지 않아도 배달이 옵니다. 첫 번째, 온라인으로 물건 사고 현금으로 결제하기. 제일 쉬운 방법입니다. 핸드폰은 반드시 필수입니다. 꼭 있어야 합니다. 제일 먼저 회원가입을 해야겠죠. 제가 추천하는 건 구글의 크롬을 사용하셔서 이렇게 클릭하시고 한국어 번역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면 한국어로 번역 이게 뜹니다. 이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사이트가 바뀌어요. 이렇게 한국어로 바뀌죠. 그리고 원하시는 사이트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지금 이 티키 사이트에서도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하시면 이렇게 한국어로 번역이라는 게 뜹니다. 그때 이제 한국어로 번역 클릭하시면 이렇게 떠요. 베트남어로 바뀔 때가 있는데 그때마다 필요하시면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하셔서 이 버튼을 눌러서 한국어로 전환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어도 대충 이해할 수준의 한국어로 번역이 되니까 사용하시면 되고요. 회원가입을 누르시게 되면 많은 분들이 구글 계정이나 페이스북은 거의 기본적으로 많이 갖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저는 구글 계정으로 회원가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전화번호 입력하고 그러면 제 전화번호로 6자리 인증번호가 옵니다. 그거를 입력하시면 바로 회원가입이 됩니다. 간단하죠? 딱 회원가입이 됐습니다. PC로 보는, 웹으로 핸드폰, 모바일 폰으로 보는 것보다 PC로 보는 게 조금 더 큰 화면에서 보니까 좀 더 괜찮고요. 모바일 웹은 이렇게 한국어로 번역되는 게 안 되니까 조금 힘듭니다. 그래서 저는 PC를 사용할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프로모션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한번 클릭을 해보세요. 그리고 본인 개인정보, 주소라든지 이메일, 연락처, 성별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배달 주소도 필요하실 경우 배달 주소라든지 PC로 이렇게 입력해 놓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라자다 또 똑같은 방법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라자다를 치시고 한국어로 번역 이렇게 하면 딱 한국어가 떠요. 라자다는 홈페이지를 보니 영어하고 베트남어 두 가지 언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한테 조금 더 친숙하고 사용하기 편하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영어를 하시는 분은 라자다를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티키나 숍피는 베트남어로만 되어 있는데 라자다는 영어와 베트남어 이중 언어가 홈페이지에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라자다도 똑같이 구글, 페이스북 등으로 회원가입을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숍피도 페이스북, 구글, 그 사과라고 되어 있네요. 이건 애플 아이디를 뜻합니다. 세 개 중에 하나라도 아이디가 있으신 분은 원하시는 걸로 접촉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구글로 해보겠습니다. 구글로 따따라 가입 아주 쉽죠? 가입이 성공적으로 되었습니다. 이제 오른쪽에 보면 제 이름으로 이렇게 입력이 계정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물건을 하나 사보겠습니다. 화장지를 살 건데 숍피에서는 화장지를 제가 원하는 거를 이렇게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이렇게 평가도 한국어로 대충 번역이 되니까 읽으시면 구매하실 때 도움이 많이 되겠죠. 모바일이나 PC나 가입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이 화장지를 우선은 장바구니에 넣어놨었거든요. PC가 조금 더 한국이랑 비슷해요. 여기서도 모바일 어플을 사용하면 할인 쿠폰이라든지 이런 혜택이 조금 더 있습니다. 저는 한번 구매해 보겠습니다. 제가 상품 검색할 시 한국어와 영어를 해보니 한국어는 검색이 잘 안됩니다. 그런데 영어로는 좀 검색이 되니 상품 검색하실 때 영어 추천드립니다. 라자다는 급행이 있고 일반 배송, 빠른 배송이 있고 일반 배송이 있네요. 저는 굳이 빨리 안 받아도 되니까 그냥 일반 배송으로 바꾸겠습니다. 이 방법, 에어지갑, 이건 에어페이 지갑이고 신용직불카드, 인터넷 뱅킹, 현금 결제 있는데 이걸 클릭하시면 주문이 바로 완료됩니다. 두 번째, 베트남에서 은행 계좌를 만들어서 직불카드로 결제하는 법. 우선 베트남에 소재한 은행에 통장을 만들어야겠죠. 많은 한국 분들이 신한은행, 우리은행, 기업은행 등 한국계 은행의 계좌를 만드시는데 베트남에서 제일 지점이 많은 신한은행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은행 계좌를 만들 때는 신분증인 여권 꼭 지참하시고요. 계좌를 만드실 때 꼭 현금 카드 겸 직불카드를 신청하세요. 근데 여기서 주의사항, 직불카드 영어로 debit card라고 되어 있습니다. 잊지 말 것은 비자나 마스터카드 마크가 들어간 직불카드를 신청하세요. 항공사 사이트에서 비행기 티켓도 구매가 가능하고요. 어디든지 가능합니다. 인터넷 뱅킹을 따로 신청을 안 하셔도 debit 직불카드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꼭 잊지 마세요. 비자나 마스터카드 마크가 들어간 직불카드를 신청하세요. 저도 인터넷 뱅킹 가입을 안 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제 비자카드 마크가 있는 걸 사용하는데 어디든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제가 신청했을 때는 신청비가 무료였는데 요즘은 경비를 따로 받는지 모르겠네요. 은행마다 다를 수 있으니 신청 시 확인하시고, 라자다로는 이 비자 debit 카드로 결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탭 ATM 노리아 인터넷 뱅킹을 이걸 누르시게 되면요.
이렇게 뜹니다. 이걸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요. 입력을 하시면 천천히 핸드폰을 천천히 카드를 보시면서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다 입력하시면 이렇게 뜨면서 이게 딱 나올 겁니다. 이거는 신한은행 OTP 코드, 이게 결제 인증번호, 결제 보안번호가 20초 안에 보내지니까 받을 수 있다 라는 말입니다. 이럴 때 받으시게 되면 여기에다가 6자리를 넣으시면 6자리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클릭 하시면 이제 결제가 완료됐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물건을 받을 때 결제한다 라는 거고요. 이거는 결제 완료라는 베트남어로 되어 있는 의미입니다. 저도 지금 베트남에서 요즘 베트남 정부도 현금 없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핀테크다 뭐다라고 해서 무슨 페이 무슨 페이 등 엄청 많이 있는데, 저도 무슨 페이로 결제해 보려고 하니 인터넷 뱅킹을 신청해야 되고 너무너무 머리가 복잡하네요. 그냥 간단하고 편한 방법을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베트남에서도 이제는 필요한 물건을 구매 시 이제 인터넷으로 쇼핑을 해보세요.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